안녕하세요. 여긴 고윤서 유튜버입니다. 지금 여기다 맛있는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젤리 재료가 들어있는데요. 먼저 오렌지부터 해볼게요. 오렌지 뚜껑 열고 제가 열어볼게요. 뭐가 안 되면 아빠 빨리 해줘. 오, 됐다 됐다. 저저저! 자, 이, 여기다 포도를 넣어볼까요? 여기다 오렌지를 넣어볼까요?
오렌지를 넣으면 좋겠네요.
여기, 여기 넣어볼게요. 오, 맛있겠다.
그만.
너무 많네요.
오, 오, 흘립니다. 아빠 주세요.
어떡하지요?
아빠 도와줄게요.
흘렸습니다. 이건 얼마나 맛있을까요?
네, 그 다음 포도도.
<laughs> 포도도 넣어볼까요?
네,
오,
됐어요. 그만.
와, 진짜 아이스크림이면.
윤서는 물티슈로 바닥 좀 닦아주세요.
아니, 아빠, 그것들은 완성 안 했어.
음, 이거를 알았어.
아니, 완성 아니야.
이거 이렇게 안 하면 쓰러져.
아니, 그렇게 안 하면 쓰러져.
이거 봐, 흘리잖아.
응? 거기다 그렇게 냉동실에 넣어놓지 말고 그렇게 잠깐만 있어줘.
음,
오렌지 주스 뚜껑 잠갔어.
네. 물티슈 하나만 주세요.
끝! 어떡해.
네. 그러면 이거는 냉장고에 넣어야 돼요?
물티슈가 많이 뽑혔어. 네, 근데 자,
아니면 냉동고에 넣어야 돼요?
냉동고예요. 넣어야 되니까 지금은 아니고 제가 넣, 이따가 넣어볼게요.
네. 아빠 물티슈 하나만 주세요.
줄 거예요. 이거 좀 다, 아, 왜 안 붙어져?
음, 괜찮아. 떼도 돼. 아, 떼버려. 음.
여기.
고맙습니다.
여기요.
그래서 뭐 카메라 보고 다시 앉아서 카메라 보고 내일 얼리 아이스크림 완성된 모습을 보여줄게요 하고 인사하고 끄자.
응. 내일 아이스크림 모양 된 걸 알려줄게요.
앉아서.
뭐, 보여줄게요. 안녕. 유튜브도 해요. 안녕. 보고 싶으면 유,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